국민연금, 남들처럼 육십이 세에 딱 받으시게요? 그럼 평생 팔천만 원 손해보는 겁니다. 이 영상 안 보면 진짜 후회합니다. 첫 번째, 연기연금. 딱 일 년만 참으세요. 이자가 무려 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오 년 늦추면 원금의 삼십육 퍼센트가 띱니다. 어떤 은행이 이만큼 이자를 줍니까? 두 번째, 추납제도. 과거에 사업 안 돼서 혹은 주부라서 안 낸 기간 있죠? 이거 지금 내면 죽었던 가입 기간이 부활합니다. 지금 당장 공단에 전화해서 추납 물어보세요. 세 번째, 임의계속 가입. 육십 세 넘었다고 끝? 아닙니다. 딱 일, 이 년만 더 내보세요. 가입기간 이십 년 채우는 순간 수령액 앞자리가 바뀝니다. 마지막, 부부 동시 가입. 남편만 믿지 말고 아내도 무조건 드세요. 둘이 합쳐 월 이백만 원? 이거 자식보다 낫습니다. 나라에서 알려주지 않는 연금 꿀팁. 은퇴준비연구소가 다 알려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고 부자 노후 되세요.